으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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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인형탈? 이건 미쿠 인형탈인가? 하, 정말 깜짝 놀랐네. 아, 미안하지만 거기 인형 탈 쓴 사람 뭐 좀 물어봐도 될까? 여긴 대체 어디야? 뭐? 내 마음의 세카이? 무슨 소리야? 우선 그 인형 탈을 벗어줄 수 있을까? 얘기하기 영 불편한데. 그야 그 손은 그렇겠지. 어쩔 수 없네. 머리를 당겨줄게. 영차. 응? 하, 하츠네 미쿠? 아니, <laughs> 설마 미쿠는 그건데? 버추얼 싱어인데? 그래, 알았다. 이거 홀로그램 영상이구나. 바, 방금 그 소리는 뭐지? 어, 잠깐! 뭐야! 아, 갑자기 밀지 마! 아, 대체 어디로 데려갈 셈이야? 어? 저기 보이는 건 텐트, 아니, 스테이지인가?